예, 오늘 제가 보여드릴 집은요, 이렇게 부평에 있습니다. 바로 집 앞이 부평고등학교고요. 이쪽 방면으로 가시면 칠 호선 굴포천역, 이쪽 방면으로 가시면 칠 호선 부평구청역이나 시장역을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. 역세권에 위치해 있고요. 그다음에 완벽한 주거지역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방 세 개, 화장실 하나, 주방 거실, 신혼부부 추천드리는 중형평형대 쓰리룸이에요. 예, 주차장 엘리베이터까지 있는데요. 일억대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 내부로 이동해서 설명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시죠. 네, 우리 집 거실 view에서부터 이렇게 보여드리는데요. 거실이 일단 막힘은 없습니다. 막힘이 단일도 없는 집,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앞에, 집 앞에 이렇게 되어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. 그 다음에 거실에서 바라본 전체적인 구조는 주방과 거실이 마주보고 있는 대면형 구조, 이렇게 되어 있어요. 어, 주방 같은 경우는 전체적으로 화이트 톤입니다. 화이트 톤의 디귿자, 그 다음에 가스레인지가 아니고요, 인덕션 시공이 되어 있는데요. 이쪽에 가스 밸브가 나와 있기 때문에 가스레인지 설치는 가능하실 것 같아요. 그리고 냉장고 자리 왼쪽에 확보되어 있고요. 식탁 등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수납 공간도 나와 있고요. 그리고 거-, 주방에서 바라본 거실은 이렇게 되어 있어요. 예, 깔끔하게 나와 있습니다. 신혼부부에서부터 삼 인 가족까지는 적극 추천드리는 가성비가 좋은, 어, 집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어요. 이 집에서, 어, 고등학교, 중학교, 그 다음에 거기까지는 한 오 분이면 충분하시고요. 부평구청역까지는 십 분 정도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시장역은 한 칠, 팔 분 이렇게 보시면 위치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그 설명을 한번 드려봤고요. 그 다음에 바로 옆쪽으로 안방이 위치되어 있는데요. 안방에 이 붙박이를 그냥 놓고 가셨습니다. 그냥 쓰시면 될 것 같아요. 예, 붙박이장 되어 있고요. 안방 채광창도 굉장히 크게 잘 나와 있습니다. 안방 사이즈도 넉넉하고요. 그리고 바로 옆쪽으로는 다용도실이 있는 방입니다. 드레스룸으로 따로 활용하셔도 되겠고요. 서재나 아니면 아이들 이렇게 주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. 방 사이즈는 이천칠백오십에 이천사백 정도가 나오는 방이에요. 대형 평수 방은 아닙니다. 근데 침대 놓으시고 책상 놓으시고 옷장 정도는 들어가실 것 같아요. 그리고 바로 옆쪽에 다용도실이 있습니다. 다용도실이 있는데요. S라인으로 되어 있습니다. S라인 콘덴싱 이천십육 년식, 그 다음에 워시타 놓으실 수 있는 공간 별도로 나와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어, 집 자체가 막힘이 없는 집이기 때문에 안방, 중간방, 작은 방, 거실까지 전부 다, 어, 해가 잘 들어오고 뻥뻥 뚫린 view예요.
그리고 마지막입니다. 삼 번 방인데요. 삼 번 방 사이즈는 이천사백, 이천이백오십 이렇게 나옵니다. 서재로 활용하셔도 되겠고요. 뭐 재테크 근무방 이렇게 활용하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. 전체적인 구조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메인 욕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. 메인 욕실 샤워 가능한 어, 샤워 공간이 있고요. 세면기, 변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중문은 삼연동 이렇게 중문되어 있고요. 신발장 한번 보여드리면 이쪽으로 키 큰 장으로 세 칸 나와 있습니다. 바닥에 띄움 시공 되어 있고요. 현관에서 주방이 보이지 않는 그런 구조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방 세 개, 화장실 하나, 주방과 거실이 별도로 있는 일억대 만나보실 수 있는 가성비가 굉장히 좋은 집입니다. 막힘이 없고요. 어, 이 집 궁금하신 분들은요, 매물번호 확인 후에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고 빠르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저는 다음 현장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